코브랑자, 청룡 타고 멋지게 폼나게 영탁답게 세계 찢으러 출격을 했습니다. 오늘도 즐거움을 더욱 증진시키는 COMS TV입니다. 이월 십칠일 드디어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대장정의 마무리인 앵콜 콘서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네 사람들이 영탁의 콘서트를 보기 위해 서울 올림픽 체조경기장으로 출격을 했습니다. 역시 대세 중의 대세 영탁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정도면 말입니다. 하지만 영탁의 콘서트 중 돌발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앵콜 콘서트에서 드디어 니 편이야를 부른 소식과 너무 열정적인 나머지 영탁의 콘서트 돌발 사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월 십칠일에는 서울 동대문에서 한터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삼 시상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여기서 영탁은 트롯 부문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영탁은 팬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순간이라며 제가 열심히 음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뮤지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웃는 일만 가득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란다며 특별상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영탁의 앵콜 콘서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영탁은 어김없이 콘서트장 빼꼼 모드를 보이며 네 사람들의 콘서트 방문을 설레임으로 반기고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영탁의 많은 지인분들이 내돈내산으로 직접 콘서트장을 방문해 주었습니다. 배우분은 물론이며 피디, 셰프님까지 영탁의 콘서트장을 방문하며 그야말로 최고의 콘서트 무대가 되었습니다. 영탁은 예전에 네 사람들에게 앵콜 콘서트에서 가장 듣고 싶은 노래가 뭔지 물어봤습니다. 네 사람들은 한결같이 영탁의 니 편이야를 요청하였습니다. 드디어 영탁은 앵콜 콘서트에서 네 사람들의 소원대로 니 편이야 노래를 열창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돌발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영탁은 니 편이야 안무를 추며 뭔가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그러면서 아 이래서 그랬구나라며 니 편이야 추다가 인이어 안테나가 부러졌다고 털어놓습니다. 달려나온 스텝은 바로 인이어를 손봐주었습니다. 이렇듯 영탁은 팬들이 원하는 노래 니 편이야를 너무 열정적인 안무로 추었던 것 같습니다. 그 때문에 인이어 안테나가 부러지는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디에 있던 네가 무엇을 하던 너무 열정적인 영탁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월 십팔일 영탁의 앵콜 콘서트 두 번째 날이 다가왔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멋진 무대를 보여줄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월 십팔일은 앵콜 콘서트 하기 전 영탁의 전국 노래자랑 두 번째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이래서 이렇구나. 이거 인이어 팩에 안테나가 부러진 것 같아요. 저 그 니편이야 추다가 니편이야 추다가 이거 인이어 팩에 안테나가 부러진 것 같아요.